저는 우리 어린이들이 역사 공부를 재밌게 했으면 좋겠어요. 재밌게 하려면 공부하는 양이 줄어야 됩니다.
음.
우리나라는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죠. 역사가 대단히 깁니다. 길다고 한 것은 공부할 양이 많다는 이야기잖아요. 이걸 다 공부하려고 하면 처음에는 재밌게 시작을 했다가 언젠가는 싫증이 나고 너무 어려워 포기하고, 그래서 고등학생쯤 되면은 수포자가 아니라 역포자가 생기게 돼요.
맞아요. 약간, 음,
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많은 걸 다 알아야 할까요?
음,
스마트폰에 물어보면 다 알려주잖아요.
그러네요.
이 지식을 그렇게 많이 알 필요가 없다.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고 가볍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가 싫증 내지 않을 만큼만 공부하게. 이래서 점점 재미가 붙으면 중학교 가서는 조금 더 많이, 고등학교 가서는 조금 더 많이.
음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아이들이 아니에요. 학부모 여러분입니다. 역사 공부하세요?
아, 그러네요.
나는 안 하면서 아이 얘기만 시키면 아이가 하겠습니까?
음.
역사 공부는 평생 하는 겁니다. 그 상황에 맞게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만큼 공부한다. 이렇게 하면 언제나 재밌게 역사를 공부할 수 있겠죠.